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월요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십사 절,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자, 어제 본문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특별히 하, 그 후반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킨 그 일주일의 사이클에서 안식을 통해서 쉼을 가지고 모든 삶을 살아갈 것을 얘기하십니다. 자, 그런 안식이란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자, 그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일 년에 세 번씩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지키고 축제, 하나님과의 축제를 누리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그들의 삶의 중심에 놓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나님 그런 삶의 시스템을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첫 번째는 무교절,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마지막 재앙이 유월절, 장자의 재앙으로 그 모든 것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유월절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른 모든 집은 살아났잖아요. 하나님의 사자가 심판할 때. 그래서 그것을 기억하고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누룩을 넣은 빵을 만들 수가 없었기 때문에 무교병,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주신 구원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역사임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에 한 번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에 감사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에 대해서, 십자가의 구원에 대해서 내가 처음 이 십자가의 사건을 듣고 기억하고 반응하고 그리고 그것을 믿어 의심치 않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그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자, 맥추절은 보리맥자를 써서 뭐라 그러냐면 그 첫 번째 걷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절기를 보면 이렇게 보리와 밀을 첫 번째 거두는 그런 때가 옵니다. 그 첫 열매를 거두고 그것을 감사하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열매를 드리라는 것은 이 모든 것의 수확과 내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수장절, 십육 절 하반절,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자, 수장절은 일 년의 모든 수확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는 마치 추수감사절과 같았습니다. 하나님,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이런 많은 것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공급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모든 절기를 지킬 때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는 것은 그것은 내 중심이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은 것이에요. 우리가 입술로만 감사를 고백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기 위해서 예물을 가지고 그 다음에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죠. 십칠 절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하나님께 다시 강조하시죠. 그래서 세 번씩의 절기를 반드시 지키면서 하나님 아래 사는, 결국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이고 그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의 시스템을 갖추고 배우고 훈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괴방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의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십구 절 처음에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 하나님께 드릴 때는 최선의 것을 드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시간, 에너지, 물질, 여러분이 하다가 남은 것을 드리면 그 태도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 가장 왕성한 에너지, 그리고 가장 최고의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릴 때 그때 우리의 중심이 주님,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주 주님 앞에 예배할 때 또 계속적으로 우리가 절기들이 있잖아요. 우리도 지켜지는 절기 가운데 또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어, 내 삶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 잊지 말아야 되고요. 가장 좋은 것은 매일매일 말씀 묵상을 하는 것입니다. 묵상을 통해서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내 삶의 기준인 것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십 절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내, 너를 내가 예비한 곳으로 이르게 하리니. 자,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자가 너를 이끌 것이다. 내가 너를 예비한 곳으로 사자를 통해 이끌 것이다. 나를 믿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방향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로만 두면 하나님께서 인도한 대로 인도하신 대로 우리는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의 목소리를 청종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가라는 것이죠. 말씀을 듣는 삶. 이십이 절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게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니라. 우리를 대적하려는 모든 악한 영의 궤계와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원수가 되셔서 파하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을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보십시오. 내 사자가 네 앞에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자, 가나안에 있는 많은 부족들 가운데 가서 전쟁으로 이기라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득실대고 역사하는 세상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깃발을 꽂고 그 나라를 이루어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주님께서 싸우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순종하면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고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그러면서 쭉 축복을 얘기하는데 그곳에 가서 <clears throat> 이방 족속이 사는 가나안 땅에 가서 그들이 섬기는 신을 경배하지 말라는 것은 그들이 살고 있는 삶의 시스템대로 순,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풍요와 다산, 보이는 육적인 부, 이것만 추구하며 사는 그 삶의 방식을 쫓아서 세상적으로 살지 말라는 것이죠. 그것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내려놓는 것은 돈과 명예와 관계와 성공과 이 모든 세상의 기준을 다 내려놓을 때에 어떻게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내 삶의 기준으로 두면 나머지는 덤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필요대로 채우신다는 것을 알고 우선순위를 바르게 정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우선순위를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그것이 뒤섞이면 여러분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절 볼까요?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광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 앞에서 쫓아낼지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아, 단번에 쫓아내지 못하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순간 딱 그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일 년 안에 여기 나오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시-, 오랜 시간 동안 전쟁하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방 족속들, 가나안 약속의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제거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을 요구하는 것이에요. 한 번에 싹 끝나면 그 다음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 전쟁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 세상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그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삼십삼 절 그들이 내 땅에서 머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그들의 모든 사람들을 아, 너무 참 비참하지 않냐, 너무 잔인하다 생각하고 남겨두면 그들이 올무, 너희를 올무가, 올무에 매, 어, 매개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악한 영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아, 공격의 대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숨겨서 오는 모든 공격들을 여러분 파하시고, 세상의 현장에서, 살, 가정에서, 여러분 직장에서, 어느 곳이든 학교에서든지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는 모든 요소들을 제거하시고 믿음으로 돌파하시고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타협이 없음을 여러분 바라보시고 오늘 하루 또 이번 주간 하나님 여러분 삶의 가장 최우선인 것을 여러분 정리하시고 바른 관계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한 주간 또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